충성TV 이제 닭개장을 한 솥을 끓이고 있습니다. 아, 국산 닭을 10호 닭을 5마리를 삶아 가지고, 자, 모든 것을 발굴을 해가지고 찢어가지고, 자, 그 닭 국물의 육수에, 자, 지금 두절 콩나물에 닭을 찢어서 왕창 왕창 넣고, 예, 두절 콩나물에 그 육수에 무를, 자, 넣고 시원하고 담백하게 지금 닭개장을 지금 한 솥 끓이고 있습니다. 야, 지금, 자, 보글보글 지글지글 보글보글 지글지글, 자, 닭개장이 되겠습니다. 자, 시원하게 지금 막판에 지금, 자, 대파를 넣고 막바지에 이러고 있습니다. 웃는 닭개장이 되겠습니다. 지금 국이 한 솥이, 자, 끓으면서 지금 웃고 있는 닭개장이 되겠습니다. 국내산 닭 5마리를 삶아 찢어가지고 왕창 넣고 그 육수에 제주도 월동무에 두 절이랑 기본 양념 베이스를 넣고 마늘을 왕창 넣고 소금 간에, 자, 여러가지 고춧가루 양념을 넣고 지금, 자, 막판에 대파를 넣고 지금 닭개장을 한 솥 끓이는 거를 영상으로 담아 봤습니다. 충성TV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